다음 주에는 눈비 소식이 자주 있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월요일 아침까지 전국에 비가 오겠고요. 낮부터 저녁 사이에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약한 비나 눈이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누그러진 추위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점차 기온이 떨어지면서 26일 화요일에는 오후에 서울, 경기, 강원도를 시작으로 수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강한 바람이 불면서 대부분 지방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겠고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에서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서울 지역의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25일 아침까지 비가 오겠고 낮부터 저녁 사이에도 약한 비나 눈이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26일 오후부터 27일 사이에는 상층 기압골 가장자리를 따라 주기적으로 기압골이 남하하면서 가끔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 25일과 28일부터 29일 사이에는 전국에 강한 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중기예보였습니다.